안녕하세요. 달달찐 달빛입니다. 다링이 표정 조금 더 바꿔보는데 <laughs> 어떤가요? 아, 너무 하이텐션이었습니다. 우리 귀염이 왔어요. 어? 왜 이런다? 그래? 피드백 고마워. 그런데 약간 기분 나쁘다야. 좀 잘해 부탁드림. 안녕하세요. 하, 타라를 복수해야지. 진짜? 그렇구나. 그거 형우가 귀엽다고 한 건데. 그래서 산 건데. 게다가 신상인데. 근데 이게 어디를 봐서? 푹, 뭐래. 그건 내가 할 말이거든? 너 왜 자꾸 나한테 시비 거냐? 뜨뜻. 네가 할 말은 아니야. 그리고 너는 그럴 자격도 없다. 야, 네 표정을 봐. 자막생 동생이고. 목소리는 방귀 뀌는 소리잖아. 그쵸, 여러분? <clears throat> 헐, 진짜요? 잘못이 왜 이렇게 많대? 헐, 유라. 진짜야? 대박이다. 협박, 불수창, 반티, 임차까지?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진짜 있던 정 없던 정 다 떨어졌네요. 누가 그딴 사과를 해. 할 거면 제대로 사과해. 말아줄래겠죠. 그래, 실시간 꺼요. 실시간이 끄졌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다시 실시간 켰어, 영가리. 응? 누구? 내가 남사친은 많긴 한데. 재현이는 어때? 아니면 주혁이? 아니면 우준이는? <clears throat> 뭐래, 오징어가. 오케이, 그럼 불런다. 왜 둘이 존대셔? 이제 커플 될 거네. 야, 유나원, 너 취미 그거 아니잖아. 게임하기랑 공부 안 하기랑 이해할 수 안 하고 놀기? 아니냐? 네가 톡으로 취미 그거라며 실망이다. 감히 나이, 나한테 삼 주 전부터 남소 재촉을 하다니. 이게 네 실체가 소문날 것이야, 유나원. 쯧. 으, 시끄러워. 조용히 하세요.
러비 안녕. 어, 그런데 너 은근 돌직구구나. 디반존. 그런데 성민이 짱녀 있는데 쇼? 어떡하냐. 일단 복수각이나 잡아야, 아니, 재야지. 다 캡하고 큼큼 나 성민이 짱녀 누군지 알아. 그게 누구냐면 주도하라고. 우리 동갑이네. 에, 성민 동갑이네. 내 속도로 제 목소리 조금 바뀔 거예요. 우액 애교. 진짜 오글거려. 퍽, 그걸 이제 아냐? 진짜 눈치 없네. 사실은 주아랑 성민이 쌍둥이임. 아 잠시만. 그러고 보니 주아 성 말하면 안 되는데 눈치 안 챘겠지? 흠. 다행이다. 주아가 자기 자신을 입양하라는 걸. 나 성민이보단 부모님 말씀을 아는 게 좋겠지? <laughs> 어, 어, 맞아, 맞아. 어. 귀 뚫렸나 봐. 꺼야겠다. 꺼요! 어, 어, 왜 효과 안 나왔지? 그래. 언제인데 다리 다쳤잖아. 그래서 못 놀. 아, 그리고 같은 학원도 안 다니잖아. 그렇게 써냈어요. 구구구. 아, 웃겨라. 안녕하세요. 그런데 언급하지 말아주세요. 한 번 더 하시면 제안 갈게요. 괜찮아, 괜찮아. 뚜뚜님도 사과해주세요.
아, 진짜 왜 저래. 지우랑은 소하. 아님 나랑만 친했으면 좋겠는데. 이건질 해볼까? 그럼 저기요, 또또님? 이제 님 실체가 슬슬 조금씩 드러나네요. 지우야, 저 사람 너 뒷담 깠어. 리얼로. 어? 이게 아닌데. 그래도 뭐, 뭐, 괜찮다. 음, 응, 그래. 재밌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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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제 언급 가능인가 뭐. 이제 좀 싸우고. 아, 편집하기 귀찮으니 차단. 응? 어쩔? 응, 아니야. 갑자기? 어이없다. 신체가 계속 글쓰기 귀찮아서 좀 갑툭튀. 야? 뭐해? 삭제, 삭제. 너 죽을래? 삭제해야겠다. 나라. 가만 안 둬, 김나라. 뭐야? 차단이나 제한이 왜 안 돼? 야, 김나라, 너 뭔 일 했냐? 어? 헐, 감사합니다. 제 실명 이쁜가요? 다들 여러분들도 이쁠 것 같아요. <laughs> 영광입니다. 아, 근데 분위기 좋아. 완벽한 떡상. 독자, 아니, 독자 이십칠 명에서 삼십 명으로 늘어남 너무 좋아. 네가 이름을 할 수 있을 거냐? 이, 이 일은 시베리아에서 얼어 죽을래. 읍, 읍. 제 채널 규칙상 가벼운 시까지만 허용이기에 죄송합니다. 그래서 욕해서 좀 멈췄어요. 가족이 있어서. 큼큼, 어라? 내 갤러리에 너가 이상하게 춤추고 노래 부르고 그 옆에는 영상 있네. 아, 그래서 하색할 때 다 찍은 거다. 올릴까? 일단 진실의 방을 따라와. 잠시 후. 무슨 그래, 그렇게 나와야지. 뿌듯. <clears throat> 우리 부자잡도루님 한번 체험해보실래요? 들어와, come on come on. 아, 아, 공지합니다. 이 채널은 언니와 제가 만든, 아니, 영상은 제가 다 만들고 언니 간섭만 하는 채널인데 제가 닉을 바꾸고 싶다는 언니가 안 된대요. 저희 관련 채널도 아닌데 말이죠. 아, 그래도 뭐. 바다 또는 윤지, 다현이나 희나요. 어때요? 전 희나가 가장 마음에 들긴 한데 여러분들은 어떠나요? 예쁜가요? 감사합니다. 음, 어떻게 하셨죠? 대박. 버전 바꿀게요.
아, 그 라면이 올만이다. Hello, 응, 친구. 십사 년 전 남사친. 왠지 잘 안 다니고? 아, 그런, 어? 하, 그만 써. 둘 다 차단되기 싫으면. 야! 그런 말 하면 어떡해. 남친 바로 앞에 있는데 아주 다 짝사랑하는 거냐? 포기하라니까. 그리고 그건 너 좋아했었을 테니까 아주 옛날에 남친 없었을 때. 하, 둘 다 차단할게, 그냥. 아, 실시간 꺼.